오늘 제일 인생 캠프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 인생을 진짜 점검해 봐야 되겠다. 네. 그리고 우리 후대를 두고 내가 정말 새로운 응답을 받고 시작해야 되겠다. 이렇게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내가 어느 시간표에 와 있는지를 이렇게 아시는 게 시작이에요. 세 가지 시간표가 있을 수 있어요. 자, 첫 번째로 나는 아직 자꾸 안 믿어진다. 또는 그리스도는 믿어지는데 뭐 잘 응답이 없는 것 같다. 아니 뭐 거기까지는 아니더라도 계속 염려, 근심, 걱정이 계속 온다. 이런 시간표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게 왜 그러냐? 뭐 이전에 그런 시간표는 다 있어요. 또 잘 믿는 분도 매일 올 수 있어요. 자, 그때가 중요합니다. 그때. 이때는 말 그대로 정말 갈보리산에 체험을 해야 되는 시간표다 이 말이에요. 자, 많은 사람들이 왜 어렵냐면 내 생각이 자꾸 올라와서 어려운 거거든요. 내 계획, 내 주장이 올라와서 어려운 거거든요. 근데 그거는 사람의 본성이에요. 근데 그게 잘 되면 좋죠. 근데 그게 잘 안 되니까 문제가 오는 겁니다. 나도 돈 벌고 싶죠. 근데 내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나도 우리 아이들 잘 가르치고 싶죠. 근데 한계가 오잖아요. 자, 그랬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인본주의를 쓰거나 포기하거나 낙심을 하는데 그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이때 제일 인생 캠프를 시작할 절호의 시간표가 왔다. 딱 생각하시고, 자, 오늘 이때 말씀 정리로 들어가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때 사람 말 듣거나 다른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정리를 해서 완전히 답을 찾는 시간을 갖는데, 그게 공생애 시간표였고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네, 보혜사 성령이 너와 영원토록 함께할 것이다. 이게 각인되는 시간표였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령이 함께 하시는 게 믿어지니까 아, 내가 기도하면 되겠구나. 내가 어? 예배드리면 되겠구나. 내가 말씀을 가지고 찾아봐야 되겠구나. 이렇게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그 시간표를 가져라. 네, 그게 첫 번째 시간표입니다. 아, 내가 말씀 속으로 말씀 정리를 하는 시간표. 창세기부터 네, 신명기까지. 또 복음서부터 네, 끝까지.
그래서 그 어떤 분이 너무 이제 힘든 거죠. 안 되겠다. 내가 복음성구를 한번 써봐야겠다. 그래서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이걸 답으로 딱 믿어질 때까지 찾아봐야 되겠다. 그래서 복음성구를 딱 쓴 거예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아, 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그리스도가 나의 그리스도였구나. 이 흑암이 혼돈 공허가 그리스도로 무너졌구나. 이제 계속 선포한 거죠. 자기 자신한테. 그래서 쭉 써갖고 어디까지 갔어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까지 쓴 거예요. 나는 죽고 이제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구나. 완전히 믿어지는 시간표가 오는 거야. 말씀이 임하고 체험되는 시간표가. 그때부터는 이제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고백을 하시더라고. 저는 그래서 말씀을 정리하고 쓰고 묵상하는데 하나님께서 내게 믿음을 주셔서 흔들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전하기 시작한 거예요. 답을 주기 시작하고. 그러니까 이제 살아있는 말씀을 체험한 거죠. 그 시간표를 갖는 겁니다. 문제 사건 와서 시간을 갖는 게 아니고 말씀으로 정리만 해도 응답이 옵니다. 자, 두 번째 시간표가 옵니다. 이게 이제 감람산의 시간표예요. 그 이제 말씀도 믿어지고 이제 은혜도 받기 시작해. 자, 그런데 기도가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기복이 있는 거죠. 왔다 갔다 할 수 있거든요. 뭐 바쁘면 좀 정신 없을 수 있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는 어떤 시간표가 오냐? 아, 안 되겠다. 한번 차단을 시키고 내가 진짜 하나님 앞에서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봐야 되겠다. 그래서 어떤 분은 이렇게 했어요. 너무 자꾸 이제 힘에 부치니까 어, 할 수 있는 게 없어갖고 안 되겠다. 새벽 예배를 결단하신 분이 있더라고. 그러니까 지금까지 새벽 예배 하신 분이 있습니다. 내가 다른 거 못하겠고 새벽 예배만라도 해야 되겠다 하신 분이 있었는데 계속 예배 드리면서 힘을 얻기 시작하는데 보좌의 망대 여정 이정표가 뭔지 이해되기 시작하면서 기도가 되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냥 집중하기 시작했는데 그것만 놓고 기도했는데 그래서 그 기도를 하면서부터 힘이 생기니까 자기 주변에서 이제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야. 간단한 역사죠. 뭐 티씨케이 애들이 만나지고 뭐 살아나기 시작하고 좀 어? 교회 와서 함께하게 되고 좀 이런 시간표가 오는 거죠. 그러니까 보좌의 망대 여정 이정표를 내가 누리면 되는데 안 했구나. 너무 차단하는 시간표가 없었구나. 조금만 집중하면 되는데. 혼자서도 하실 수 있습니다. 해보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진짜로 이제 마가다락방의 시간표가 오는데 그게 이제 시작입니다. 제일 인생 캠프에 이제 본격적인 준비를 하게 되는 거예요. 이제 보좌의 망대 여정 이정표도 기도가 돼. 혼자서도 집중도 잘 돼. 뭐 중간중간에 생명운동도 일어나. 그럼 이제 뭐 해야 되겠냐? 이제 이런 사람들은 오늘 말씀을 붙잡고 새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나는 이 지역을 담당할 칠십 인 제자구나. 하나님이 나를 도전하는 시간표를 주셨구나. 하나님이 나를 교회의 새로운 일꾼으로 세우는 시간표가 됐구나. 내가 새롭게 교사가 돼갖고 이제 한 지역을 담당하는 그 성경적 운동으로 내가 들어가는 거구나. 말씀 운동 속으로 들어가는 거구나. 마가다락방의 그 역사 속으로, 초대교회 속으로 들어가는구나. 이제 그 시간표가 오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 진짜로 오늘 이 시간에 성령의 인도 역사 열매를 두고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이면 계약을 찾을 때가 왔다 이 말이에요. 답을 찾는 겁니다. 성령님, 제가 이 지역을 살려야 되겠는데 저는 뭐 해야 되겠습니까? 성령님, 제가 이 직장을 살려야 되겠는데 저는 뭐 해야 되겠습니까? 답이 금방 나올 겁니다. 기도하고 있다면. 왜요? 하나님이 준비하신 게 보여요. 그때 노력하는 게 아니에요. 사람이 예비되어 있어요. 장소가 예비되어 있어요. 거기서 복음만 전하면 돼요. 찾아와요. 근데 말씀 전할 사람이 없어. 내가 훈련 받아야 되겠구나. 내가 지금 사역자 훈련 안 받았어. 내가 복음 전할 준비가 안 돼 있어. 다락방 할 준비가 안 돼 있어. 훈련 받아야 돼. 그래서 이번 주에 훈련이 준비되어 있는 겁니다. 우리 교회에. 하나님은 다 정확하게 시간표 따라 예비해 두셨다니까요. 나 이제 사역자 준비도 됐어. 그러면은 시간, 장소 정해서 말씀 운동을 피면 되는 거예요. 한 사람하고. 그래서 다민족들이 예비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이번 주에. 그리고 나는 잘하는 달란트가 있어. 아이들 잘 가르칠 수 있어. 그래서 교사 훈련이 예비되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게 다 있어요. 그거 찾아서 누리면 돼요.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완전히 새로운 인생 캠프 시작하시면 됩니다. 보혜사 성령님이 영원토록 너희 함께 거하실 것이요. 성령님께서 모든 것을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실 것이요. 성령께서 장래일까지 알게 하시리라. 특히 우리 아버님들을 놓고 정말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우리 아버님들은요, 그냥 기도만 하시면 돼요. 제가 보니까 기도해서 내 생각 내 뜻대로 안 돼도 하나님이 준비하신 거 찾으면 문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빛의 경제가 오게 되어 있습니다. 점검하시고 나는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기도의 힘으로 빛의 경제 받아 헌금하고 우리 후대를 잘 되도록 도와 내가 중직자야 길이 가서 목사님들 마음껏 선교하게 하는 게 내 진짜 미션이다. 이거 나올 때까지 기도하세요. 동기만 점검하면 돼요. 동기만. 내가 진짜 돈 벌려고 하는 동기가 뭐냐? 그것만 점검하면 우리 아버님들은 진짜 브리스길라 아굴라 그 부부의 축복으로 가게 되실 것입니다. 우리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는 아직 말씀이 정리가 안 돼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정말 생명의 말씀이 내 속에 각인되도록 하나님 시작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저는 아직 기도가 아직 안 누려집니다. 보좌의 망대 여정 이정표 진짜 누리는 시간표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는 제 인생을 새롭게 전도운동 속으로 들어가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준비하신 삼백 퍼센트 속에 이번 주에 훈련에 다민족 살리는 길에 정말 내가 빛의 경제 받는 그 말씀 운동 속으로 내가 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비행기도 점검해야 되고 정말 하나님 시설도 점검해야 되는데 왜 내 인생은 점검하지 못했는지 다시 한번 갱신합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이 주신 제일 생, 제일 인생 캠프로 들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인생의 문제와 진짜 답이 무엇인지 알게 하여 주시고 출흑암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며 예배와 기도를 누리게 하여 주시고 구원받은 자의 사명과 열두 지역 미션을 붙잡게 하여 주시며 지금까지의 말씀을 각인하고 후대에게 전달할 수 있는 그 길로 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삼백 퍼센트 절대망대가 보일 만큼 말씀과 기도와 전도 속으로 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하셨습니다. 보혜사 성령이 영원히 너와 함께 한다고 하셨습니다. 모든 것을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신다 하셨습니다. 진리의 영이 진리 가운데로 우리를 장래일을 알게 하시고 인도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말씀을 각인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의 말씀이 완전히 내 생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보호자의 망대 여정 이정표의 기도를 뿌리내리는 시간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정말 성령께서 불러시키시는 사람 장소 일을 찾고 말씀 운동에 체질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낙심하지 말고 삼백 퍼센트 만들게 하여 주옵소서. 이삼칠 오천족 살리는 새로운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근심, 걱정, 염려, 불안, 시달림을 이제 말씀 정리로 완전히 깨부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복음의 생명의 말씀이 완전히 각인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인생에 하나님이 원하신 답이 나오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기도가 안 돼 자꾸 병들고 무능력했던 나의 모든 흑암이 무너지고 완전히 보좌의 망대 여정 이정표의 기도 속으로 들어가는 제한적 집중 속으로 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보혜사 성령님이 가르치고 생각나는 그 길로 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하나님 본격적으로 교회 살리고 후대 살리고 다민족 오천 종족 살리는 말씀운동 속으로 전도운동 속으로 들어가는 시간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붙여신 팀을 만나게 하여 주시며 사역자 훈련이 되게 하시며 다민족 살리는 말씀운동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내주인도 역사 속에 삼백 퍼센트 준비되어 영적인 교사로 중직자로 말씀운동하는 전도운동의 사역자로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